안녕하세요. 땅딸보의 딸보입니다. 오늘은 팔십팔 유도회 운동을 하러 가볼 건데요. 즐거운 주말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도복만 챙기고 이 아침부터 다들 모인다고 합니다. 한번 그 열정 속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시청 가야 되는데 저 거기 감독이 없어가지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니 이번에는 교체팀 거. 교체로 가지고.
해동시도 와가지고 운동한 거야?
아.
자기
나 엊그제 영도장 갔다가 이거
테이프 메고 이제 머리도 한번 감아줘요.
재작년 가을에
좀
안 빼잖아.
괴물타니까? 갑자기
자, 이렇게 팔팔 유도회 운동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마무리를 하기 전에 저희 팔팔 유도회 단장님과 회장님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팔팔유도의 단장 임승윤,
팔팔유도회 회장을 맡고 있는 임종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팔팔 유도회 창단 계기가 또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궁금해서 그러는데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
네, 저희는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에 창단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창단했던 계기는 제가 나이가 팔십팔 년생이므로 그래갖고 이제 팔십팔 년생들끼리 모여서 같이 운동하자라는 취지로 만들었는데요. 이게, 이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숨겨진 좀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나이는 먹었지만 아직은 팔팔하다라는 뜻으로 이제 저희 이제 일반부들, 생활체육 일반부들과 이제 선수를 은퇴하신 선수분들과 같이 함께 교류를 해서 이제 생활체육 유도에 좀 더 발전을 하고자 다시 이렇게 창단을 해서 지금까지 활동 중에 있습니다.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열정을 갖고 여기 팔팔 유도에 와서 정말 팔팔하게 이렇게 <laughs> 운동하는 거 보고 정말 제 그 열기 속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단장님, 단장님이 있는데 단장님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팔팔유도의 단장을 맡고 있고요. 이제 운동 계획, 그리고 운동 시간 공지, 그리고 저희가 운동하는 모습을 이제 인스타그램에 이제 촬영을 한 거를 이제 편집을 해서 제가 업로드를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찾아와 주시는 분들에게 이제 인사드리고 이제 운동을 하면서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이제 마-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있는 입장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운동 시간은 이제 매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그리고 명절이나 이제 휴일이 껴있을 때는 이제 사전에 의견을 이제 물어보고 이제 할지 안 할지 결정해서 이제 공지를 하니까 인스타그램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음. 음.
팔팔 주도클럽, 그리고 여기는 목동 파이널 멀티짐 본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팔팔 유도회 화이팅!
팔팔 유도회 화이팅!